그건 무리야.
Sit full of water. Full of water. 메르세데스 AMG 페트로나스 F1 팀.
AMG 페트로나스 F1 팀.
자, 아무튼 일본 그랑프리 스즈카 서킷으로 떠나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스즈카 서킷. 스즈카 서킷 하면 또 김다빈의 스즈카 서킷 아주 재밌거든요.
그쵸, 항상 꿀잼 경기를 선보였던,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서킷입니다.
박스 박스.
이게 그 상하이의 저속 코너는 상당히 loose한데 이 스즈카 섹터1의 그 저속 중저속 코너, 아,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레이스 때 비가 와.
뛰어. 아우 이런. 그럼 2 뛰어 2.
이러면은 비가 오는 걸 한번 연습을 해봐야죠 또.
하필 스즈카 서킷이 비 오는 날이라니.
아, 나 비에 약한데 이거 걱정이네.
오, 비 많이 많이 오는데? 많이 왔는데 그리고?
그러게요. 그러니까 왜 풀 wet이구나 지금.
와, 풀 타이어 끼고 달리네. 어이구 어이구.
야, 여기가 원래 full throttle인데 안 되네.
야, 비 너무 많이 온다. 앞이 안 보이는데 잘?
되나요 이거? 스프레이 엄청 뿌려질 것 같은데.
방금 천둥 소리 아닌가? 잘못 들었나? 천둥 소리는 아니고 김다빈 속 터지는 소리입니다.
억장 무너지는 소리였고.
차에서 물이 새.
Leakage of what?
<laughs> 그건 무리야.
Sit full of water. Full of water.
<laughs> 잘한다 잘한다
It must be the water.
잘한다. 야, 스피드 트랩 1등이야.
오.
239가 1등이네. 아, 목표 시간 못 채웠네.
아, too slow.
그니까
당연하지, 비 오는데. 자,
qualifying. 근데 qualifying은 또 비가 안 온단 말이야.
그죠? 비해 비. <laughs> 일단 비 오는 날 제일 관건, 제가 그 여러 시즌을 겪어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비 오는 날은 무조건 앞그리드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말이 돼? 52초, 47초, 5초가 차이가 난다고?
스트롤 바로 위. Qualifying은 맑습니다.
벚꽃 어디 갔어? 벚꽃 저기 있다. <laughs> 벚꽃 가져와.
언제 그랬냐는 듯 어제까진 비가 왔지만 오늘은 비가 안 옵니다.
벚꽃이 버티네. 근데
자, 이제 flying lap이고요. 오, 흔들려 흔들려. 왜 흔들렸어? 무슨 연유 때문에 흔들렸어 방금. 뒤에 누가 찌른다. 저 막스냐 유키냐? 저 막스야 츠노다야 누구야?
묻힌 impeding 중.
Good good good. 일단 섹터 1 purple이었네요.
아니지, 뒤에 막스 달렸잖아. 지금 너 혼자 달린 거 아니야? 오콘도 있어.
그러네.
응. 그냥 너가 섹터 1 퍼플임. 자신감을 가져. 너 이제 알핀의 김다빈 아니고 메르세데스의 김다빈이야.
야, 근데 그립이 좀 더 좋아진 거. 어? 비켜줘 일단.
왜 비켜줘? 왜 비켜줘?
베르스타펜이었어.
그러니까 왜 비켜주는데? <laughs> 베르스타펜인데. Qualifying에서 레이싱을 하는 사나이. <laughs> Qualifying에서 레이싱을 해요. 아, 3등 0.646초.
P3. 아,
킥자우버 듀오보다 느린데.
이게 말이 되나요?
P13까지 떨어졌거든요.
13? 아니 얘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너가 아까 뒤에서 그 막스 신경 쓰느라 일부러 막 브레이크 밟고 했잖아.
아, 그것도 그래요.
지금 거의 free예요.
Okay, you've been pushed down to P13.
P13.
거의 지금 clean해요. 델타 바로 저거 되는데? 섹터 1은 purple이었단 말이지. 델타가 <laughs> 빨간색인데요. 어? 왜 이렇게 흔들려? 좋아 좋아, 델타 당긴다, 델타 당긴다. 그래, 섹터 2, 3가 문제였다니까. 막스랑 괜히 괜한 경쟁하느라. 그리고 아까 막스 추월하는 거기서는 더 당기겠지, 델타를.
그러네. 트래픽 이슈였네요.
섹터 1은 왜 yellow죠? 섹터 2는 purple이네요. 거의 1초 당겼어요, 거의. 그래, 이게 맞지. 이게 맞아. P3, P3. 좋아 좋아.
뭐야, P7까지 떨어졌어.
Bye for now then, but really we're just getting started
그러네.
아우, 비와. 난 비 너무
비 오는데 7그리드.
그니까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Starting grid입니다.
for today's race.
1그리드 막스였나?
World champion Max
역시 역시
야, 역시.
Verstappen starts from pole position, edging out
역시 하던 놈들 또 하네.
그니까 페라리 기대해봅니다.
Lando. The grid today we have Leclerc,
오, 유해진.
어, 뭐야,
야, 유키
Pierre Gasly and Fernando Alonso.
르클레르였어. 오, 가슬리가 근데 페라리 차를 잘 타네 지금.
진짜 잘 타네.
오, 두 대 연속 2등이에요 가슬리가.
그러니까요.
And
자, Inter no stop.
Okay, here we go. I know what you can do. Don't let me down.
아, 인터 no stop 인정.
Inter no stop.
그래도 wet은 아니네요. full wet 타이어는 아니네요.
Intermediate인가 이름이?
그렇죠.
Full name이?
Intermediate입니다. Intermediate 타이어.
Inter를 끼고 달리는 우리 이제는 수속성이 아니죠. 오, 안전하게 잘 타. 안전하게 잘 타는데. 오, 저 누구야, 누구야?
이건 못 주죠. 이건 못 주죠.
사인츠인데? 또 사인츠야? <laughs> 사인츠 과감하네. 저번부터 중국 그랑프리 저기 스프린트 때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그냥 7등만 유지해도 나 빼대.
그래 포인트만 따자 진짜.
우와, <laughs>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속도를 쉽게 안 내죠 지금 앞에서.
아, 저 앞엔 이미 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알론소가 못 내는 거였어? 배터리온.
여기서 한번 질러볼만 하죠.
사실 스즈카 서킷에서 보여준 김다빈의 모습은 항상 과감한 추월을 보여줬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아마 이게 안 될 거야.
비 때문에. 우와, 감속 잘했다. 예전에 김다빈이었으면 그냥 어뢰빈이었는데 이젠 노려네요. 이게 풀 가속을 때려버리면 잘 안 돌죠, 커브가. 비가 와서.
그쵸. 미끄러지죠 뒷바퀴가.
순위가 쉽게 안 바뀌어요잉. 무슨 포메이션 랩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laughs>
<laughs> 사실상 세이프티카.
오, 사인츠 찌른다, 사인츠 찌른다. 과감하게 막아주고. 야, 오, 사인츠 미끄러졌어요.
꼬리 좋아. 오, 나도.
너도. 피아스트리가 역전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피아스트리가 결국, 다시 사인츠 역전. Wheel to wheel! 뒤에서 wheel to wheel 펼칩니다.
쟤네 재밌게 하네 경기.
뒤에서 계속 wheel to wheel을 펼쳐요.
야, 쟤네 경기 재밌게 하네.
Side by side.
그래, 너네가 나 대신 방송 분량 뽑아줘라.
와, 그래서 뒤에 지들끼리 벌어졌어요, 알아서. 하지만 김다빈은 왜 혼자 벌어지는 건가요?
아니, 그래도 이 정도 유지하는 편입니다. <laughs>
결국은 사인츠가 물러났습니다. 피아스트리가 추월했죠잉? 피아스트리가 <laughs> 다가옵니다.
예, 왜 빠르죠? DRS도 없는데 왜 빠르죠?
다가옵니다.
아, 역시 맥라렌의 직발인가.
오, 안돼, 안돼, 미끄러졌어, 안돼, 미끄러진다. 아, 이런.
That place back.
계속 저기서 첫 번째 저기서 계속 미끄러진다, 그지?
그렇게.
계속 너무 크게 돌아진다. 너가 말했잖아, 너 입으로 감속을 해야겠다. 아, 어디 추월할 만한 곳 없나요? 오, 사인츠 찔러요. 사인츠 찔러요. 사인츠가 찔러요.
아니
DRS 킨 거 마냥 찌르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 막 계속 이런다니까 지금. 계속 이러다가 지금 손해를 봐. 봐봐, 똑같이 지금 추월당했어. 이러다가 오콘한테 따이고 또 러셀한테 따이고 보톨레토한테 따이고 헐크한테 따이고. 어? 여기는 잘 도는데 거기는 왜 그러냐? 비슷한 느낌 아닌가?
약간 그 옆쪽에서 애들이 자꾸 이렇게 오니까 그게
신경 쓰여서? 좋았다, 좋았다. 와, 오콘이 찔러요. 오콘이 찔러요. 하지만 late braking으로 다시. 좋았다, 좋았다. 방어 너무 좋았고. 와, 방어 너무 좋았고. 대방어 먹고 싶다.
방어 맛있겠다.
또 문제의 지점 다가옵니다.
아,
이번에 러셀도 같이 찔러요. 오, 러셀도 같이 찔러요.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빨라?
또 똑같아.
아니 부딪혔어 이번에.
아, 부딪혔어? 누구랑?
러셀이랑.
오, teammate끼리 난리 났다.
야야야야야야.
No tyre concerns at the moment, just focus on the driving.
우리끼리는 안 된다. 왜 우리끼리 포인트 경쟁을 해야 되는 거야?
사실 너가 내려온 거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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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 이거 진짜 좋았는데. 물론 오콘 입장에서는 제가 박았어 할 수 있었겠지만, 오, 나쁘지 않았어요.
Nice move, good job.
근데 또 저 뭐야? 쟤 왜네? 쟤 왜 자꾸 DRS 씀?
조심, 조심, 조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번에 잘 돌았어. 좋아, 좋아.
아, 여기서 이 코스를 타야 되네.
그래. 좋아. 방금처럼 하면 되잖아. 가속 안 하고.
Okay, mate, Ocon behind.
자, 러셀이 오콘 따기 직전입니다.
It is critical for our race that we keep them behind, please.
러셀이 오콘 따기 직전. 하지만 까비. 와, 야, 츠노다 페랩? Fastest lap. 오, 라인 이탈할 뻔.
거리 좀 있죠 이번에?
응? 0.5초 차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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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타면 되잖아. 그래, 잘하네. 잘하면서 할 줄 아는 애가.
배틀을 안 하니까 된다. 나는 항상 나 자신과 싸운다. 알본 아웃. 아, 의미 없어 알본은.
알본 아웃. 와, 지금 츠노다 계속 페랩 갱신. 우리는 베스트가 1분 45초인데 앞은 1분 42초예요.
3초씩 차이가 나네 랩당.
오, 우리도 우리만의 페랩.
오케이 오케이.
1초 당겼어.
Purple purple.
오, 섹터3 심지어 purple이네. <laughs> 모임? 오, 잘 돈다 이제. 좋았다, 좋았다. 깨달았구나, 첫 번째 코너 도는 법.
오, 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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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정신 차려. 오, 자꾸 흔들려요. 안돼 안돼. 오, 오콘이 찌른다. 결국 찌른다. 결국 찌른다.
Nice work, you smashed it. Really good job on hitting that target, mate.
Late braking, late braking, late braking. 안쪽으로. 아, 안되네. 근데 아까 결국 그 실수가 좀 이렇게 된 거죠. 이러면 사실 러셀에게도 기회죠. 앞이 오콘에서 김다빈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Sector 1 yellow. 오, caution, caution.
Yellow, 제발 yellow, 제발 caution.
아, 리선.
Okay, clear. Okay, just follow the
오,
Safety car.
safety car.
safety car, safety car.
Don't worry about the target now.
베어만 아웃, 베어만
오,
Safety car, no
아웃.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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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overtaking, reduce your pace.
Safety car 떴다.
Keep your delta number
역시 이게
어떻게,
positive as we warm up.
꿀잼이지.
박스, 박스, 박스 어떻게? 얘 하는 거 보고, 얘 하는 거 보고.
똑같아, 똑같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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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안 해, 안 해, 안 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들어가는 차 한 대도 없어, 한 대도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그래, 아, safety가 끝나면 그냥 lap 끝나겠다.
그렇네.
그래, 굳이 들어갔으면 바보 될 뻔했어요.
바보.
Safety car is in this lap.
뭐야, in this lap이라고?
When the field accelerates, remember there's no overtaking until the timing line.
야, safety가 보지도 못했는데?
저
Safety car in this lap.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게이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어레빈 갑니다.
이거 큰 게 올지도.
갑니다, 갑니다. 슛.
아니, 안 돼, 직발이. <laughs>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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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가자.
Current forecast is 5 or 10 minutes more of rain before it starts to dry up.
알았어.
뭐 아무튼 사소했지만 있었어.
예, 예.
됐어, 됐어. 어차피 하나 남았어.
어떻게 추월했나요?
Front wing 안 나갔으면 됐어.
Right, we need to get past here. Use overtake, use overtake.
Overtake 좀 써라.
예.
갈.
알아서 할게요. 엔지니어 형님들.
나 근데 진짜
아야, 이제 내가 보여줄게. 이제 내가 사인츠 자리 되찾는 거 보여줄게.
아까 졸았어. <laughs> 제가 오늘 잠을 3시간밖에 안 잤는데 졸았어요.
왜 그러셨어요? 왜 그러셨어요?
이번에 딸만하겠는데? 이번 직선에서? 아이고.
순위만 지키.
아이고. <laughs> 말하기가 무섭게요?
너까지?
뭐야?
Okay, final lap.
너까지?
Let's go. Final lap.
보톨레토까지? 두 명을 한꺼번에? 안 되네. <gasps> 너는 안 된다, 보톨레토야. 아, 포인트 못 따나?
아, 이걸 이렇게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마지막 lap 남았어. 메르세데스 두 명이 오콘을 따면 되는 거야.
아니, 난 러셀을 딴다.
러셀 빨리 추월 시도해.
타이어 너무 갈렸나봐 진짜.
다 똑같아. 너만 갈린 거 아니야. 한 번만 더 하면 3초 페널티예요 심지어. 아, 이거 되나? 안 되겠지? 여기서 과감하게?
어떻게 뭐 피트 스트레이트로 막. <laughs>
에이, 11등 마무리네.
아유. 아유.
Okay, pick up rubber and bring it home.
심지어 그것도 12등 할 뻔했어.
아, 아깝다, 아까워.
비 오는 날 너무 힘들다 진짜. 그래도 오늘 팀 동료 러셀에게
1점, 소중한 1점을.
소중한 1점을 양보했습니다. 예.
아, 근데 이러면 메르세데스 멀어지는데 앞에 팀들이랑.
아,
그냥 4등 확정인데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아니.
아, 그러니까 너는 모르겠는데 너는 그랑프리에서 한번 했잖아.
그치.
근데 러셀이 계속 10등권이야.
그러게요. 러셀이 잘 타줘야 되는데. 아,
와, 비 오는 거 봐.
난 그래도 여기 코너 1에서 안 다치고 지나간 것만 해도 1,000원이라고 생각해.
사인츠가 근데 엄청 공격적이었어. 와, 멋있다.
이거 멋있다 이거.
하이라이트 기깔나게 뽑아준다 이거. 이게 AI의 힘?
구도가 좋네.
그니까.
이거 아쉬운 장면. 아,
아, teammate끼리 그냥 바퀴 박았어요. 아하.
<laughs> 이게 wheel to wheel이지.
저건 real wheel to wheel이잖아.
그러니까. 와, 이것도 멋있다. 근데 그 track limit 나가는 장면이 멋있게 나옴. <laughs>